강한 사람이요.
아멘.
여러분 지난주 월요일 날도요, 여러분 아무도 여기 목사님 여기 철문 앞에 앉아 계시는데 아무도 안 가더라니까. 다 그냥 밑에서는 찬양 소리 지르는데, 에? 그리고 사람들이 그냥 경찰이 딱 있으니까 그냥 다 바깥에서 소리 지르는데 하나님이 내게 말해 마음을 딱 주시는 거예요. 너 전광 목사님한테 가라고. 할렐루야. 아, 전광 목사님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안 걱정되잖아. 아유 궁금해 죽겠어. 얼굴 봐야지 되겠어. 그래 안심이 되겠어. 그래서 이따가 있다가 어떡할까, 마음이 인도 어떡할까 하다가 옆으로 경찰들이 있는데 그냥 쏜살같이 그냥 개구목으로 들어가가지고 내가 전광 목사님한테 갔잖아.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새벽에 내가 안산에서 네 시에 출발해가지고 여기 다섯 시 도착해가지고 뭔 말인지 알아듣고 있어요?
아멘.
그래 대거목을 뛰어 보니까 전광 목사님이 계신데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그냥 심은 그냥 교회를 지키겠다고 떠나지 않겠다고 앉아있는 모습이 그렇게 마음이, 목사님 좋아 얼마나 목사님 반가운지. 왜 경찰들이 막고 있으니까 아무도 못 오고 있잖아. 그런데 내가 나타났잖아. 그래 목사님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반가워. 어 그런데 좋았습니다 하는 순간에 저 용역들 저놈의 새끼들이 그냥 갑자기 막 확 밀어제끼는데, 야 여러분 타이밍이 얼마나 기가 막힌지 알아? 한번 따부터 하나님은 타이밍이 하나님.
하나님은 타이밍의 하나님.
다시 그게 하나님은 타이밍이 하나님.
하나님은 타이밍의 하나님.
여러분 일 분만 늦었어도요 저놈들이 확 밀었는데 목사님이 앉아 계실 때 뒤에서 확 밀어봐. 비탈길 아니야. 그의 비탈 비탈길. 왜 자빠지면 큰 사고나. 예? 사고를 위장해가지고 뒤에 하면 어떡할게요? 거기다가 말이야 그냥 소화기를 뿌려니까 앞에 안 보이잖아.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
아멘.
야 어쩌면 타이밍이 기가 막히냐. 그냥 도착하자마자 목사님 좋았습니다. 그리고 인사하는 순간에 그 순간에 밀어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바로 앞에 있다가 그냥 밀어붙이니까 밀리는데 목사님 딱 안아가지고 같이 밀려가지고 할렐루야.
아멘.
나같이 덩치가 작고 힘 없어도 하나님이 쓰시더라니까.
아멘.
아, 목사님 다 끌어안고선 여기 봉고차인데 거기 목사님 다 목사님 뒤로 이제 더 이상 갈 데도 없고 서 계시고 나는 계속 밀고 오니까 여기다가 한 손으로는 봉고차를 잡고 한 손으로는 목사님이 더 밀리지 않도록 야 이 개자식들아 밀지 마 밀지 마 이 개자식아 막 그러고선 막 혼자 버티는데 내가 무슨 버티는 힘이 있어 밀어붙이면 할 수 없이 그냥 목사님하고 뽀뽀해야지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목사님하고 붙을 수가 있나. 그래 엉덩이 뒤를 빼고 야 이 개자식들아 오지마 이 개자식들아 이거. 그런데 내가 작년에 심장 수술 받았잖아. 스텐트도 다섯 개 막았잖아. 숨이 차니까 힘을 쓰니까 숨 찰 거 아니야. 근데 이놈들이 거기다 소화기를 뿌려버리니까 여러분 여기 여러분 돌고 때 놓을 때는 그냥 위에서 쏘니까 그러지만은 이거는 바로 앞에서 쏴버리니까 그냥 세상에 앞이 안 보이지 하나. 나중에 보니까 이영환 전사도 거기 있었다대. 아유 근데 유튜브에 보니까 아주 굉장히 유튜브에 많이 나오더만 그 중요한 순간은 떠나니 없어.
전광훈 목사님 내가 수고했는데 그건 없더라니까. 이 서운하게 지금. 그랬더니 여기 집사님, 집사 손 들어봐. 어딨어 집사님? 여기 어딨어? 그 본 사람 집사님 있잖아. 왜? 누구야? 남자 집사님 또. 에? 어 저기 있나? 남자 집사님. 나한테 그래. 목사님, 아우 목사님 짱이에요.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 구했어요. 그래. 그 내가 그랬지. 아유 그런 뭐하냐? 유튜브에 하나도 안 나오는데 그거. 그것만 빠졌는데. 하나만 이 영환이도 그 옆에 있었는데 그걸 싸버리니까 자기도 막 밀려가지고 자빠지는데 어떻게 찍어 막 보이지도 않아. 그건 없잖아. 그랬더니 그 집사님 뭐라는 줄 알아? 목사님 유튜브에 안 나오니까 제가 그래가지고요 보는 사람마다 제가 이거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더라고 그 집사가, 남자 집사가. 할렐루야.
아멘.
<laughs> 그래서 에이 안 해도 돼. 뭘 그래 자꾸 떠들어 자꾸 떠들어. <laughs> 아 같이 웃어봐야 정말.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아멘.
기가 막힌 타임이야. 근데 그냥 쌌는데 갑자기 이놈들이 막 분말가루 덮쳐가지고 온몸으로 덮쳐가지고 숨이 안 쉬어져. 난 심장 수술한 사람인데 가슴이 답답해. 내가 쓰러졌을 때 그 트라우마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와 여기서 죽는구나. 요만큼 과장도 없어요. 여러분 겪어보지 않으면 몰라 진짜로. 아, 여기서 죽는구나. 숨이 안 쉬어져. 아버지 지켜주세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 지켜주세요. 나 이 기도만 했어.
아멘.
그래가지고 난 보다시피 표준키인데 전광훈 목사님 표준키가 넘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숨이 안 쉬어지니까 전광훈 목사님도 똑같이 뭐 거기도 환자 아니여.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고개를 들어봤더니 그 양반은 키가 크니까 이거 직통으로 맞은겨. 나는 뒤통수로 맞고 여긴 직통으로 맞고. 그러니까 그냥 순식간에 막 얼굴도 그렇고 막 가슴이 아파. 근데 내가 보니까 목사님 또 숨을 가쁘시더라. 내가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죽겠는데 아니 목사님은 뭐 똑같이 아프신 분인데 그래 여기 있다면 죽겠다. 그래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앞도 안 보잖아. 그래서 내가 소리만 질렀지 그냥. 야 전광훈 목사님 나가셔. 길 열어 임마, 길 열어, 길 열어라 막 그래가지고 목사님 잡고서 안 놓치고 놓치면 안 되잖아. 죽어도 같이 죽어야지. 탁 잡는데 목사님도 나를 꼭 잡으시더라니까.
아멘.
그때 그냥 목사님의 영역이 나한테 온 것 같아.
아멘.
그 벌써 다르잖아 벌써.
아멘.
지난주보다 더 그냥 성령이 충만하잖아.
아멘.
거기 옆구리 왔다니까 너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내가 들어온 개구멍으로 다시 나갔잖아. 나가서 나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 지금은 펜스 하나잖아. 그 개구멍 거기 나가가지고 그냥 길이 좁잖아. 그 밑에 낭떠러지잖아. 파였고 그냥 간신히 목사님 오시고 올려오시고 나는 키가 슉 나왔는데 목사님이 나올 길이 없어. 그래서 여기 그 쇠철봉처럼 이렇게 이렇게 펜스 쳐놨잖아. 그리고 어떻게 목사님 앉으셔가지고 앉으셔가지고 덩치가 크니까 어떻게 이쪽에서 다리를 갖다 잡아. 그래가지고 목사님 간신히 나왔다니까.
아멘.
이게 웃을 일이야, 웃을 일이야. 웃어 웃어 괜찮아. 지난 얘기니까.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또 그냥 거기 공사장에서 또 그냥 안 오실라 안 나가실라 그래서 그냥 어? 그래도 그냥 교회도 보면서 밖에 사람들이 있는데 목사님 얼굴 보여줘야 사람들이 안심하세요.
아멘. 아멘.
에? 밖에 나가시 그래 안심하고 나중에 죄 탈환할 거 아니요.
아멘.
에? 그래가지고 그냥 목사님 모시고 밖에 나왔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영광의 박수.
아멘.
이야. 그런데 내가 월요일날 새벽에 그런 일이 있기 전에 내가 지난 주일날 설교했잖아. 그 제목이 뭔 줄 아는 사람? 그렇지. 네 몸뚱이 드리라 그랬지.
아멘.
이야, 네 몸뚱이를 드려라.
아멘.
그날은 내 몸뚱이가 멋지게 쓰임받은 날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교회 달아나는데 우리 김영구 목사도 앞장섰어. 제가 박수 한 번 해줘. 맨날 밥 처먹고 똥만 싸는 줄 알았더니 그날 또 앞장서대. 할렐루야.
아멘.
그들이 우리 김영구 목사 그래. 목사님, 주일날 목사님이 네 몸뚱이를 하나님께 드려라, 네 몸뚱이 드리라 했잖아요. 그랬지. 하, 기가 막힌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월요일날 그 교회 탈환하고 나서 목사님, 제 몸뚱이가 하나님 앞에 오늘 멋있게 쓰임받았습니다.
아멘.
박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번 주에도 영이 또 쳐들어올 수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어차피 죽으면 썩어질 몸인데 여러분의 그 몸뚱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바라고, 제발 여러분의 몸뚱이를 이 세상에 더러운 곳에, 엉뚱한 곳에 여러분의 몸뚱이가 사용되어지지 않길 바래요.
아멘. 아멘.
여러분의 몸뚱이를 엉뚱한 데 쓰지 말고
아멘.
여러분의 몸뚱이를 하나님께 드리시고, 여러분의 몸뚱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노라.
아멘.
바울이 고백하면서 감격하고 기뻐했던 것처럼 이번에 여러분의 각자 몸, 몸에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길 수 있기를 바래요.
아멘.
교회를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제일교회를 사랑해서 목숨을 걸고 지키려고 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 머리에 피가 터졌는데 그것이 영광인 줄 믿으시고, 그게 아름다운 여러분에게 흔적인 줄로 믿으시길 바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왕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우리의 몸뚱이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몸뚱이에 남는 흔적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나도 몰랐지. 근데 지금 다 이제 났을 게 여기 보이나 조금? 보여? 이거 시커맸어. 아우, 난 다리 부러진 줄 알았는데. 가만 보니까 시커하더라고. 그 이제 일주일 되니까 이제, 이제 조금 이제 다 난 거예요. 보여? 카메라 좀 확대해줘봐. <laughs> 아니 그때는 몰랐는데 어디 몸이 아프더라고 이상하게. 그럴 때 아파서 오는 게. 어떤 사람은 목사님 똥 마른다. 똥 마랬길래 이 신경을 씨. 봐도 꼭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똥 마른 게 아니요, 다리가. 우리 아내들, 당신 우리 아내가 그랬어.